아멘. 오늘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한국교회여 하나님을 바로 믿으라입니다. 먼저 우리 산정현 성도 여러분들과 이 영상을 통해 예배드리는 전국의 많은 우리 성도들에게 전합니다. 하나님의 큰 위로가 우리 모두에게 있음을 믿으시고 이제 잠시 후면 이 코로나십구도 끝날 것입니다. 그때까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잘 참으시고 모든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 위기를 잘 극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먼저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요즘에 밖에 외출도 하지 못하고 나갈 때도 마스크를 끼어야 되고 예, 모두 집안에서 갇혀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사무실 밖을 잘 못 나갑니다. 자영업하는 분들이 제일 힘듭니다. 식당에 손님이 없죠. 여러분, 모든 이 장사하는 그 현장에 공장에도 사람들이 출근을 못하는 공장이 많습니다. 운전을 해도 손님이 없습니다. 여러분, 시장, 괴정시장을 비롯하여 모든 재래시장이나 사람들이 나오지 아니하는 이 시대, 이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힘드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학생들 학교 가지 못하고 휴학을 계속 휴교 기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국민들의 아픔입니다. 거기에다가 모든 공무원들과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하여 몇 개월째 벌써 잠을 자지 못하고 고군분투하는 우리 사랑하는 의사, 간호사, 보건복지부 직원들, 모든 공무원들, 경찰 공무원들, 사-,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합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요양병원에 계시는 환우들과 그들을 간호하는 의사와 간호사들은 배나 더 긴장을 하면서 참으로 힘든 시간을 보냅니다. 성도 여러분, 한국교회는 역사상 처음으로 예배당에 모이지 못하는 안타까운 이 시간을 또한 지나고 있지 않습니까? 집에서 예배 드려야 된단 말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이 모든 한국교회 성도들과 우리 모든 국민들 모두 아파합니다. 여러분, 이 기간 동안에 우리나라가 참으로 엄청난 손실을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것은 잘 알지 않습니까? 경제적 손실이 수십조 원이 넘을 것입니다. 여러분, 정신적 손실도 대단합니다. 계산할 수 없는 손실입니다. 불안하잖아요. 예, 공포를 조장하는 매스컴도 많고요. 가짜뉴스도 많습니다. 나도 코로나십구에 걸려서 또 우리 자식들이 그렇지 않느냐 걱정합니다. 잠을 자지 못합니다. 그리고 일본은 드디어 예, 입국을 금지하거나 예, 격리한다는 이 지금 조치를 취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세계 한국 사람이 못 가는 나라가 점점 많아집니다. 수치입니다. 수치. 어떻게 이 한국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되어버렸습니까? 여러분, 시간적으로도 엄청난 손실입니다. 카운트할 수 없는 손실을 우리가 보고 있지요. 학교 개학이 연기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출퇴근하지 않는 많은 사원들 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성도 여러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에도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일하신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연이 없습니다. 헛된 것이 없습니다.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이 모든 손실보다가 몇 천만 배 더 큰 유익을 하나님이 반드시 준비하셨고 그 길로 인도한다고 저는 믿는 것입니다. 이번에 이 코로나십구 사태를 잘 극복하고 주님의 은혜로 잘 견뎌내면 우리 가정과 개인과 나라에 엄청난 복을 준다고 저는 믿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전화위복. 전화위복입니다. 여러분, 이런 위기는 우리가 만들 수도 없고 원치도 아니했으나 이 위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오늘 저는 설교를 통하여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태풍이 지나고 나면 우리나라는 마침내 선진국 대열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중진국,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힘쓰고 애쓴다고 되는 줄 아십니까? 엄청난 고통이 따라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도 이번에 이 코로나십구 사태를 통하여 성숙하게 됩니다. 더 성숙하게 됩니다. 이 사태를 통하여 우리 한국의 교회의 그 진면목이 다 드러납니다.
목회자들과 예, 모든 지도자들과 성도들의 그 예, 본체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예, 무엇이 문제며 뭘 고쳐야 되고 무엇을 회개해야 될 것을 다 하나님이 다 낱낱이 노출시킬 때에 그것을 보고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변화를 받으면 한국교회도 마침내 성숙하게 된다는 말씀. 우리 부산 산정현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를 늘 드리는 건 줄 알았죠. 이 예배당에 늘 오는 줄 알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예배당에 못 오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의 교제도 늘 하는 줄 알았죠. 헌금도 여러분 마음대로 못하는 이런 이런 아픔을 통하여 우리 산정현교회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는 것을 여러분이 꼭 오늘 말씀을 통하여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통의 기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엄청난 교훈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아까 경제적인 손실이 수십조 원이 된다 그랬죠. 정신적인 손실은 그보다 더 크다 그랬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준비한 놀라운 축복은 그 모든 손실을 커버하고도 넉넉히 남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계획이 또 하나님의 목표가 있다는 사실을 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디 성도 여러분, 이 고난의 기간을 영원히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영원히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잠시 후면 잊습니다. 내년 이맘때는 잊어버립니다. 오 년 뒤에만 잊어버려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당에 못 나와서 예배 못 드리고 집에서 예배 드렸던 이 기간을 평생 잊지 마시고 자손 대대로 전하시어서 우리가 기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던 그 예배, 우리 예배당에 예배 드리는 것이, 헌금 드리고 봉사하고 교제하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 것을 이번 기회에 깨달으시고 마음에 새기시고 평생 우리 마음에 새겨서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하느냐? 한번 따라합시다. 정직성. 정직성입니다. 이번에 우리 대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선진국 가기가 힘듭니다. 그러면 후진국과 선진국의 차이는요, 돈 많다, 지엔피가 많다? 아닙니다. 후진국과 선진국의 차이는요, 간단합니다. 선진국은 정직합니다. 백성들이 전반적으로 정직한 거예요. 후진국은 뭡니까? 정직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 정직의 중요성에 대하여 누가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엄청난 수업료를 내어야만이 이것을 깨달을 수 있고 이것을 몸에 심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한민족에게 정직성을 심어주고 있는 놀라운 시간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아야 됩니다. 누가 세계의 지도자가 될십니까? 세계의 리더십을 가지신 백성이 누굽니까? 정직한 국민이죠. 정직한 국민은 온 세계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거든요. 정직한 사람은요, 주변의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음으로 리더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직하지 못하고 거짓말하는 사람이나 거짓말을 잘하는 집단은 소망이 없어요. 아무도 안 따라갑니다. 아무도 안 따라갑니다. 여러분, 이만희와 신천지 이단 사이비의 특징이 사탄이 인도하는 세력인데요, 특징이 거짓말입니다. 사탄은 처음부터 거짓말합니다. 모든 이단 사이비는 거짓말쟁이들입니다. 이번에 보세요. 전부 거짓말하잖아요. 거짓말이 끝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거짓말합니다. 그 거짓말하는 이 이단 사이비 이만희 집단을 계속 예, 만나고 대화하고 안 됩니다. 이 설교를 듣는 위정자들도 빨리 깨달으세요. 이만희 거짓말 집단은 잡아가지고 예, 그의 우두머리 머리를 쳐야 됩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대화 상대로 하면 안 됩니다. 거짓말의 위력이 얼마나 큽니까? 거짓말의 위력을 온 백성이 지금 몸에 배이도록 배우고 있잖아요. 삼십일 번 환자가 거짓말을 수없이 하잖아요. 그뿐입니까? 아직도 대구에 백몇십 명이요, 예, 신천지 교도들이 숨어가지고 예, 안 나타나거나 아니면 격리시설에 안 간다고 버티고 있잖아요. 여러분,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은 개인을 망치는가 하면 가정을 망치고요, 사회를 망치고 국가를 파괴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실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짓말이 무섭습니다. 거짓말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정직하면 말입니다. 정직하면 개인도 삽니다. 말씀드렸죠? 정직한 사람이 회사에, 정직한 사람이 학교에, 정직한 사람이 교단에 있다면 그 사람은 인재입니다. 그 사람은 많은 사람을 지도할 수 있고요, 꿈을 줄 수 있습니다. 비전을 줄 수 있습니다. 봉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요셉을 보세요. 정직한 요셉이 고난을 많이 겪지만 한 번도 거짓말하지 않잖아요. 끝까지 정직함으로 마침내 애굽의 총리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담 그런 것입니다. 개인도 살고 가정도 살립니다. 요셉이 가정을 다 살리잖아요. 그 비밀이 어디 있습니까? 요셉은 정직하기 때문에 가정을 살렸습니다. 여러분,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가 정직하면 투명해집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신뢰하고 사회가 안정이 된단 말입니다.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드렸죠?
대한민국이 정직한 나라로 알려지면 온 세계가 신뢰하고 물건을 사거나 사람을 만나서 계약을 맺거나 어떤 인간관계를 외국인들과 다른 나라와 할 때에 그 신뢰도가 높아진다는 말씀입니다. 상대적으로 요즘에 아베의 일본 아베 정권과 일본의 매스컴들이 예, 정직하지 못하는 것에 대하여 지탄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거짓말을 하거나 예, 숨기거나 하면 사람들이 신뢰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선진국 말만 선진국 아니죠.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코로나십구 대치 과정에 하루에도 몇백 명씩 이 확진 환자가 나오는데 세계 매스컴들은 칭찬합니다. 정직하다는 거예요. 숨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도 지금 우리나라의 이 퇴치 운동을 배우려고 자료를 요청할 정도인 것을 여러분이 아십니까? 대한민국 매스컴들은요, 그런 거는 보도 잘 안 하고 자꾸 위기만 조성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정직성은요, 그냥 못 배웁니다. 어마어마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어마어마한 대가를 치르고 하나님이 우리 민족에게 정직성을 심어주고 있다는 말씀을 또 한 번 전합니다. 여러분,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아프고 나면 훌쩍 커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프고 나면 훌쩍 커진다. 물론 아픈 애를 위로하려고 한 말입니다만은 사실 자녀를 길러보면 그런 게 실감이 됩니다. 아프고 나면 부쩍부쩍 큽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진정한 성장을 이번에 이 코로나십구 사태를 통하여 진정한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이제까지 한국교회는 수적인 증가만 올인했습니다. 만나면 몇 명 모이냐고, 몇 명 전도했느냐고, 몇 명 출석했느냐고 전부 인원의 머릿수에 올인했습니다. 여러분, 신천지 이만희가 그대로 하잖아요. 십만 명을 수료시켰다느니, 그리고요 숫자 숫자 숫자. 여러분, 그러게 그게 답니까? 숫자가 많으면 뭐합니까? 이십사만 오천만이, 이십사만 오천 명이 있으면 뭐합니까? 다 악한 집단인데요. 숫자 성장에 올인하던 한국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내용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숙해야 된다는 겁니다. 질적인 성장에 있어야 되는, 무슨 말인가 하니 예수님을 바로 믿는다는 게 뭐냐 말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믿는다는 게 뭐냐 말이에요. 교회는 도대체 무슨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라는 것을 철저하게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코로나십구 확산의 중심지가 많은 교회가 거론이 됩니다. 요 부산의 온천교회, 수원 생명샘교회, 그 예배 드리는 현장에 그 코로나십구가 누구를 통해서 전달되고요, 예, 전파되었. 교회, 교회, 교회. 거기다가 요 신천지는요, 이름을 신천지 예수교회라는 아주 악한 예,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신천지도 교회고 일반 교회도 교회고 다 교회로 옵니다. 그래서 길거리에 다니거나 은행에 일을 하러 가면 모두 다 신천지도 교회인 줄 알고 교회를 욕합니다. 여러분도 욕을 많이 들어먹었을 겁니다. 우리 권사님들 전화 심방을 요즘에 하고 있는데, 집사님들도 우리 성도들 모두 심방하고 있는데요, 목사님 교회 다니는 게 부끄럽습니다. 모두 모두 세상 사람들이 교회 욕합니다. 교회 욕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그런데요, 사실 신천지에 이십오만 명의 무리들 대부분이 교회 다니던 사람들입니다. 아십니까? 교회 집사였고 교회 장로였고 심지어 목사도 넘어갑니다. 예, 그 이십오만 명이 전부 교회에 다니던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한국교회가 관계없습니까? 왜 그 이십오만 명이 그래 가도록 만들었느냐 말입니다. 책임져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교회가 관계없다고요? 아닙니다. 청년들, 교회 청년들 신천지에 많이 빠졌잖아요. 책임져야 될 거 아니에요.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거기에 또 하나 있습니다. 가나안 교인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 잘 못 들어보신 분들 위해서 가나안 교인이란 뜻은 뭐냐? 교회 안 나가는 교인들. 크리스찬은 크리스찬인데 교회는 안 나가는 교인이 우리나라에 몇 명이 있느냐? 백만 명, 어떤 사람 이백만 명 된다 그럽니다. 교회 안 나가는. 왜 안 나가느냐? 목회자들에게 실망하고 성도들에게 실망해가지고 교회 안 나간다는, 또는 자기의 개인적인 어떤 그런 취향에 의해서 안 나가는 가난 교인들이 백만 명이 넘는 이 교인들이 교회 안 나온단 말입니다. 왜 그렇게 됐느냐 말입니다. 생각해 봐야 될 때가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한국교회 지도자들 향하여 오늘 숙제를 줍니다. 왜 이렇게 됐는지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국교회는 심각한 질병에 걸렸습니다. 한국교회는 매우 타락했습니다. 한국교회는 매우 연약해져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그래서 사회로부터 신뢰를 잃어버렸습니다. 이번에 지나고 나면 더 어려울지 모릅니다. 모릅니다. 그래서 세상의 근심거리가 될 뿐만 아니라 한국교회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근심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근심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타락한 일부 목사들이요, 광화문에서 교인들 불러놓고요, 거기에 장난치고 있잖아요. 여러분, 거기에 왜 교인들을 끌고 갑니까? 여러분, 그 사람들뿐 아닙니다. 많은 한국교회의 타락한 목사 장로들이요, 교인들을요 장난감 다루듯이 막 유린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자기가 무슨 주님입니까? 왜 교인들을 그렇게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데려다니고요, 그렇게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느냐 말입니다. 하나님이 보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다가 교회가 힘이 없으니까 이단 신천지와 사이비들이요, 한국교회를 얼마나 두들겨 팼는지요, 한국교회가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어떤 교회는 교인, 교회를 두 개 쪼개가지고요, 교인들 데려가고요, 많은 추수꾼들 심어가지고 교회를 흔들고 있잖아요. 그래도 함부로 그들을 대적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과 타협을 하거나요, 이단으로 몰린 사람에게 예, 예, 그들을 봐주고 돈 받고 하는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의 모습이에요. 물론 다는 아닙니다만은 지도자들이 그 지경까지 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에 아버지가 나옵니다. 두 아들을 둔 아버지, 두 아들을 둔 아버지, 두 아들을 둔 아버지의 모습과 한국교회를 바라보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 똑같습니다. 어떻게 똑같을까요? 근심에 빠진 아버지입니다. 본문에 나와 있는 둘째 아들 탕자를 인하여 이 아버지가 근심에 빠졌습니다. 큰아들도 똑똑하고 잘났는데 아버지의 근심거리입니다. 아버지하고 소통을 안 합니다. 아버지하고 밥도 같이 안 먹어요. 동생을 저주하고 동생을 정죄하면서 안 먹잖아요. 이 두 아들 때문에 아버지가 근심에 빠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한국교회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요, 하나님이 아파합니다. 하나님이 아파해요. 하나님이 아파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버지는 이 두 아들을 신뢰합니다. 두 아들은 아버지를 신뢰하지 않지만 이 아버지는 끝까지 두 아들을 신뢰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아버지. 놀라운 아버지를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누굽니까? 하나님 아버지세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한국교회를 아직도 신뢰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한국교회는 할 수 있다. 한국교회는 돌아와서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다고 하나님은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고 기다리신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지금 그렇습니다. 돈, 명예, 예, 전도 강요를 얼마나 했던지요. 천국 가면 전도한 사람만 상 준다 그러는데 진짜 그렇습니까? 전부 신학교 가라 그러고요. 여러분, 교회 목사가 주인 노릇하고 말입니다. 이만희하고 차이가 뭐가 있습니까? 권력과 붙고요, 교리에 빠져가지고 청년들이 질립니다. 무슨 교리가 그렇게 많고요, 복잡합니까? 하나님 믿는 게 왜 그렇게 복잡합니까? 누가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까? 교회 지도자들이 그래 만들어 놓고는 교회에 많은 성도들을 어렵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힘들어하시고 우리 본문에 나와 있는 아버지도 힘들어한 거예요. 여러분, 이 본문에 나오는 아버지의 모습이 하나님의 모습인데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아버지를 보세요. 아버지는 아들이 돈을 달라고 할 때 다 줍니다. 유산. 여러분 아십니까? 신명기 이십일 장에 보면 패역하고 완악한 아들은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아들을 고소해가지고 성문 앞에서 돌로 쳐 죽여야 됩니다. 요 둘째 아들은요, 돌로 쳐 죽임 당하기에 충분합니다. 멀쩡하게 살아있는 이 아버지한테 유산 달라고 하고요, 완악합니다. 패역한 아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아버지 돈 줍니다. 아무 소리 안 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기다립니다. 기다리고 매일 동구 밖을 보다가 마침내 자기 아들이 들어오는 모습을 당장 알아차리고 가서 부둥켜 안고 입을 맞추고요, 집에 데려와서 목욕을 시켜주고요, 반지와 신발과 옷을 입히고 살찐 송아지 잡아가 동네 사람 다 불러서 잔치하는 아버지. 따라합시다. 아버지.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모습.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조건이 없는 무조건 사랑이에요. 끝까지 참는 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조건이 많아요. 하나님 사랑받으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거 해야 일 등이다, 저거 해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어요. 차별이 없어요. 차별이 없어요. 교회 안에 무슨 계급이 있습니까? 목사, 장로, 집사, 왜 이게 차, 계급이 아닙니다. 계급 아니에요. 다 한 형제와 자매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자, 여러분, 이 둘째 아들이 집에 들어와서 아버지 품에 안기고 온 이 잔치에 참여하면서 이 둘째 아들이 깨닫습니다. 아, 하나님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은 조건이 없는구나. 하나, 아버지의 사랑은 이렇게 무한하구나, 차별이 없구나. 이 둘째 아들이 마침내 이 아버지의 사랑에 들어가게 되면서 그는 평안을 얻게 되고 기쁨을 얻게 되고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보는 아버지가 춤을 춥니다. 아버지가 잔치를 벌려놓고 아버지가 춤을 추는 거예요. 동네 사람들과 함께 춤추는 아버지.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국교회가 첫사랑을 회복하고 초대교회처럼 우리 지도자들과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첫사랑으로 돌아가면 우리 주님이 춤을 춘다 말입니다. 우리 주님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많은 경제적인 정신적인 이 고통과 손실을 주고도 이 사랑을 찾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이걸 찾아야 됩니다. 우리 주님이 준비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clears throat> 이만희에게 속아서 모든 걸 잃어버린 이십오만 명 어떻게 할 겁니까? 그들이 속은 줄 알고 돌아서서 교회로 올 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여러분은 그들을 끌어안고 같이 춤추고 기뻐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 말입니다. 혹시나 오늘 본문의 형님처럼 정죄하거나 그들을 멀리하거나 차별 두려고 하는 생각이 혹시나 있다면 여러분 회개해야 됩니다. 똑같은 형제예요. 어제 같이 같이 예배드렸던 속아서 넘어갔을 뿐입니다. 그들을 다시 교회 안으로 우리 아버지 품으로 같이 안고 같이 한 형제요 자매의 자리로 나아가서 첫사랑을 회복하면 한국교회는 건강하게 되고 다시는 신천지 이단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모르면 또 제삼의 제사의 이 이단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산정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산정현교회는 평양에서부터 지금까지 여러분 한국교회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고 독립운동도 하고 많은 민족을 살리는 일을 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첫사랑으로 돌아가도록 한국교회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며 신천지에 빠진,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돌아올 때에 그들을 기쁘게 맞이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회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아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이 준비하신 놀라운 이 잔치에 우리도 참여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산정현교회 성도들 자리에 어디에 있든지 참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